지금 민주당이 자신들이 파탄낸 한일 관계를 복원하겠다고 하니 벌떼처럼 들고 일어납니다. 평생 거짓말로 일관해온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윤석열 정부의 강제징용 해법을 삼전도 굴욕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남한에서 끊임없이 친일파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반일 감정을 주입시켜 한일 관계를 파탄내라는 것은 북한 김일성의 가꾼 전술이고 남한 주사파들의 내린 지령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걸 따라했습니다. 민주당은 집권하자마자 한일 정부가 어렵게 이룬 위안부 합의를 파기해버렸습니다. 그 후 5년간 국내 정치형 반일 몰이에만 열중하고 죽창가만 불렀습니다. 그러더니 집권 말 일본의 협조가 있으면 올림픽에 김정은을 초청할 기회가 보이자 돌연 위안부 합의를 파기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삶은 소머리도 다 웃었습니다. 이제는 대일 굴욕 외교 죽창가로 선동하고 재미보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한일 관계를 김대중 오부치 시대로 복원하려는 강제징용 해법이 친일 굴욕이라고 한다면 김대중 전 대통령이 친일이고 토착 왜구라는 말이 됩니다. 제발 친일파, 죽창가, 굴욕 타령 이제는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친일파, 죽창가, 굴욕 타령하기 전에 반미, 반일로 세습 독재 유지하고 반일에 얽매여 빈곤의 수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북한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